유치부 친구들, 샬롬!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주일이에요. 친구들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우리 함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밤하늘에 별이 너무 많지만 주님 사랑보다 많을 수는 없죠. 저 바다가 너무 많이 깊지만 주님 은혜보다 깊을 수 없겠죠. Jesus
He loves me so much, so much, so much.
so much, so much,
Jesus, He loves me so much, so much, so much.
so much, so much,
물고기 두 마리 다섯 개의 떡 주님께서 모두에게 나눠주셨죠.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들의 친구 되어주고 또 채워주시죠.
이렇게도 많은데 왜 모르나요? 주님 사랑이 손 안에 가득해요. 이렇게도 좋은데 왜 감추나요? 두 손을 모아봐요. 크게 외쳐요.
나눠줘요 예수님의 사랑을 친구들 모두에게 가득 나누어 주어요. 알려줘요 예수님의 은혜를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있게요. Jesus loves me so much, so much, so much. Jesus loves me so much, so much, so much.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씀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만 보다. 눈은 탱글탱글 탱글, 귀는 쫑긋쫑긋 쫑긋, 입은 방글방글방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이 시간 예수님 내 맘에 오셔서 나를 꼭 만나주세요. 꼭 만나주세요. 눈은 탱글탱글탱글, 귀는 쫑긋쫑긋 쫑긋, 입은 방글방글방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눈은 탱글탱글 탱글, 귀는 쫑긋쫑긋 쫑긋, 입은 방글방글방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이 시간 예수님 내 맘에 오셔서 나를 꼭 만나주세요. 꼭 만나주세요. 꼭. 눈은 탱글탱글 탱글, 귀는 쫑긋쫑긋 쫑긋, 입은 방글방글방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예배하는 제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유다 사람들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오랫동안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무슨 소리? 안 돼, 안 돼. 예배를 예루살렘에서 드려야지. 다른 곳은 절대 안 돼. 아니야. 우리 마을에서 예배해도 된다고. 서로 생각이 달라도 너무 달랐어요. 어느 날 예수님과 제자들이 갈릴리 마을로 가고 있었어요. 갈릴리 마을로 가려면 사마리아 마을을 지나가야 해요. 에이 참, 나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싫은데. 제자들이 투덜거렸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은 터벅터벅 사마리아 마을로 들어갔어요. 예수님, 저희가 먹을 것을 구해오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고 계세요. 햇빛이 뜨거운 더운 날씨에 예수님은 잠시 쉬려고 우물가 곁에 앉아 계셨어요. 그때 누군가 이쪽으로 오고 있었어요. 사마리아 여자가 시원한 우물물을 기르러 물동이를 가지고 우물로 왔어요. 물동이를 우물 속으로 던져서 영차, 영차 물을 가득 퍼담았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여자에게 말씀하셨어요.
나에게 마실 물을 좀 주어라. 네? 혹시 저한테 말씀하시는 건가요? 여자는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유대인은 사마리아 사람과 사이가 안 좋아서 서로 말을 하지 않고 같은 자리에 있지도 않았거든요. 게다가 사마리아 여자에게 이렇게 말을 걸어오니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지요. 여기 있어요. 드세요. 예수님께서 물을 드셨어요. 그리고 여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내가 누구인지 안다면 오히려 내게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다. 네? 선생님이 물을 주신다고요? 이 물 말고 또 어디에 물이 있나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 목마를 것이다. 하지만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마음이 외롭고 괴로운 것을 다 알고 있단다. 사마리아 여자는 깜짝 놀랐어요. 선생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선지자군요. 선생님, 제가 궁금한 것이 있어요. 옛날부터 우리 조상들은 산에서 예배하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만 예배해야 한다고 해요. 도대체 어디서 예배드리는 것이 맞는지 제발 가르쳐 주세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어디서 예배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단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이것 때문에 저희가 유대 사람들과 얼마나 많이 다투는데요. 예배하는 사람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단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 것을 믿고 마음을 다해 예배해야 한단다. 아, 그렇군요. 사마리아 여자가 또 말했어요. 저는 오래전부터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놀라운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바로 그리스도란다. 네? 어머, 이럴 수가. 내가 그리스도를 만나다니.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사마리아 여자는 기뻐하며 물동이를 버려두고 급히 마을로 달려갔어요. 여자는 만나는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여러분, 제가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여러분도 빨리 그분을 만나보세요. 사람들은 여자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러 갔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이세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예배해요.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아요. 하지만 우리와 언제나 함께 계시는 분이세요. 우리 친구들 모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예배드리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따라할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부터 시작하는 놀이는 궁금해! 궁금해! 두 개의 사진을 보고 세 군데 다른 곳 찾기! 우와, 재밌겠다! 다른 그림 찾기 시작! 시작했어, 시작! 빨리, 빨리! 응? 어디가 다른 거지? 여기? 여기? 저기? 거기? 꽃? 헉, 난 하나 찾았어! 다 찾은 친구들은 좋겠다. 거기? 아, 거기! 아직 시간이 조금 더 있어. 모두 찾을 수 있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모두 다 잘했어. 삐삐! <laughs> 빵빵, 빵빵. <laughs> 모두 잘했어.